안녕하세요. 제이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반에서 우리 반 친구가 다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제이와 세미가 있었어요. 그런데 세미가 제이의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싶어서 뺏는 거예요. 그러는 과정에서 제이가 세미를 앙 하고 물어버렸어요. 자, 이때 어떤 친구가 가해자고 어떤 친구가 피해자인가요? 물론 세미가 다쳤기 때문에 피해자이고 제이는 가해자가 되는 거죠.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때 누구 부모님께 전화를 하시나요? 아마 어, 대다수의 선생님들께서는 세미 엄마에게 전화를 하실 거예요. 왜냐면 세미가 다쳤잖아요. 앙 하고 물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미 어머니께 사과를 드리려고 선생님들께서 전화를 하셨을 거예요. 어, 세미 어머니 안녕하세요. 우리 세미가 우리 반 친구랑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는데 그 친구가 가지고 있던 장난감이 너무 가지고 놀고 싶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장난감을 어, 말도 없이 이렇게 뺏는 과정에서 실갱이가 있었는데 어, 그 친구가 그만 화가 나서 세미를 앙 하고 물어버렸어요. 어머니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제 잘못이에요. 제 불찰이에요. 이렇게 선생님들 전화하시잖아요. 그런데 엄마의 반응은 어, 저희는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선생님, 저 지금 갈게요. 툭. 그리고 나서 오 분 뒤 어린이집에 어머니께서 도착하셨어요. 그리고 현관문에서 씩씩거리시면서 선생님, 그 애기 엄마 불러주세요. 저 삼자 대면해야 되겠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어머, 일이 너무 커졌죠. <laughs> 어, 또는 어떤 어머니께서는 이제 그 말을 듣고 계시면서 불쑥 이렇게 말씀하시죠. 끝까지 듣지도 않아요. 그래서 우리 애가 다쳤나요? 그리고 또 하시는 말씀, 그쪽 엄마는 알고 있나요? 선생님께서는 이 아이가 다쳤기 때문에 세미 어마이, 어, 세미 어머니께 먼저 전화를 드린 건데, 아니, 제이 어머니께 말을 했냐고요? 어떻게 이런 일까지 다 말을 하죠? 그러나 요즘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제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저희가 이제, 어, 저도 이제 이쪽 어린이집에서 이십 년을 일하기 때문에 선생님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아, 구십 년대 엄마들은 좀 다르구나. 물론 선생님들 중에서도 구십 년대에, 어, 엄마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구십 년대 엄마들은 다르구나. 이제 곧 이천 년대 엄마들도 오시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생태계적으로, 어, 정말 정말 사고방식이 다르시긴 하더라고요. 이 어머니들께서는 상대방 엄마가 알아야 한다. 그리고 상대방 엄마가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지가 중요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엄마가 앞으로 어떻게 대처를 해주실지 그 엄마의 교육관까지 듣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점점 아이가 다쳤을 때, 특히 혼자 다친 거는 또 괜찮다고 하시거든요. 또 엄마, 엄마, 구십 년대 엄마들이 또 쿨하시, 쿨하시거든요. 어, 물론 속상하지만 자기 혼자 놀았는데 뭐 괜찮죠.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하셔, 하시기도 하는데 당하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예민하세요. 몇 년 전만 해도 솔직히 물리는 사건이 있더라도 얼굴만 아니면 됐어요. 또는 등이거나 뭐 다리거나 <laughs> 팔이거나 이런 데는 보이지 않으니까 속상하지만 어, 어쩌겠어요. 선생님이 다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반응을 하셨다면 요즘 근 이삼 년간 구십 년대 어머님들께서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으세요. 왜 우리 애가 당해야 하죠? 이럴 때 선생님들께서 제이의 편을 들어주시면 절대 안 되세요. 어머니, 제이 어머니께서 임신하셨거든요. 그래서 제이가 동생이 곧 태어나기 때문에 조금 예민해서, 어, 이렇게 무는 행동이 있어요 라고 제이 편을 드시면 어머니께서는 더 화가 나세요. 아니, 그러면 그 제이 환경 때문에 내 애가 손해를 봐야 된다는 거야? 그럼 내 아이는 계속 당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상황을 일반화시켜서 <laughs> 어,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겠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가해자 쪽 편을 들어서도 안 되고요. 우리 피해자 어머니께는 절대 피해자가 잘못해서 이렇게 당했다 이런 말도 정말 싫어하세요. 깔끔하게 어머니 이런 상황이어서 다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시고, 그리고, 어, 물리는 행동, 상처가 나는 행동이었을 때는 꼭 가해자, 우리 제이 어머니께 먼저 말씀을 드리셔야 돼요. 그리고 제이 어머니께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우리 피해자 쌤이 어머니께 전화를 드리는 거죠. 그 엄마는 알고 있나요? 네, 물론이죠, 어머니. 어, 먼저 전화를 드렸더니 너무너무 죄송하다고 전해드리라고 하셨어요. 어, 그 어머니께서 지금 임신 중인데 그 아이가 조금 예민해졌는지, 어, 한 번씩 그러기도 하는데 어머니께서도 충분히 그 부분을 인지하고 계시고, 또 아이와 뭐 이렇게 질적으로 놀아주기 위해서 어, 어떤 방법, 엄마랑 선생님이 이야기하실 때 방법 같은 거를 또 제시해 주시잖아요. 그런 방법까지 어, 어머니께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이 피해자 쌤의 어머니는 마음이 조금 이제 누그러지시더라고요. 욱 하고 올랐다가 이렇게 쑥 내려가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피해자 엄마가 아닌 가해자 엄마에게 먼저 전화를 하시고 그 다음 피해자 엄마에게 전화를 하셔야 되는 게 요즘 <laughs> 방법인 것 같아요. 온전히 제이쌤의 의견일 뿐입니다. 어, 제이쌤이 생각하는 구십 년대 학부모의 특징이 있어요. 직진, 직설 화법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정말 직설 화법으로 선생님의 마음을 고려하지 않고 바로바로 내지르는 언어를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가끔 선생님들이 상처받기도 하시죠. 두 번째, 간단 명료. 복잡한 걸 정말 싫어하세요. 세 번째, 즐거움. 재밌는 걸 정말 정말 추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어떤 행사를 한다고 했을 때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작년에 할로윈 행사로 아이들이 길거리에 이렇게 망토를 입고 이렇게 사탕 바구니를 들고 길거리 행진을 했는데 학부모님들을 초대를 했었어요. 이제 코로나도 있지만 외부에서 하는 활동이고, 어, 학부모님들께 가면을 쓰고 마스크 쓰고 이렇게 조금 복장을, 어, 아이들이 못 알아보도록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학부모 두 분이나 <laughs> 세상에 거대한 풍선, 공룡 한 분, 그리고 토끼 한 분 이렇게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이들에게 너무너무 재밌게, 어, 한 시간 동안 그 탈을 쓰고 더운데, 어, 아이들에게 정말 즐거움을 주고자 끊임없이 노력해 주시는 모습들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즐거움을 위해서라면 어머님들께서 정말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모습도 있답니다. 네 번째, 정직. 어, 구십 년대 학부모께서는 투명하고 솔직한 걸 좋아하세요. <laughs> 다섯 번째, 무시. 당하고는 절대 못 사시는 분들이에요. 구십 년대 학부모뿐만 아니라 요즘 또 요즘, 어, 사람들의 특징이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안내문이나 공지를 했을 때 잘 읽지를 않으세요. <laughs> 어, 이 우선 글이 길면 읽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 보면 카드 뉴스를 많이 보시잖아요. 직관적으로 딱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카드 뉴스. 그래서, 어, 학부모, 학부모님께 어떤 공지를 하실 때, 안내문을 보실 때, 보내실 때는 앞 두 줄에 그 모든 전체 내용을 요약해서 올리셔야 돼요. 요약본으로 두 줄을 먼저 딱 쓰시고 그 다음에 설명과 방법과 뭐 그 다음 안내까지도 이렇게 쭉 서-, 쓰시는 거죠. 그래야 학부모님께서 그 아래에 필요한 것들을 읽어보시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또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다칠 때마다 가해자 어머니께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이 부분도 참 난감하죠. 가해자 어머니께서 물론 이해를 해주시고 어, 우리 아이가 잘못한 거니까 선생님 제가 뭐 사과 전화라도 할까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한데 어, 어머니께서 어, 우리 아이는 그런 아이가 아닌데요. 뭐 선생님께서 어, 그때 뭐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어, 이쪽 제이 어머니한테 먼저 전화를 드리는 게 조금 뻘쭘하고 어, 두려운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요즘에는 아이가 이렇게 상처가 나는, 특히 뭐 긁히는 상처보다 요즘에 물리는 상처를 더 싫어하시긴 하더라고요. 무는 행동은 정말 의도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물렸을 때는 무조건 가해자 쪽 어머니께 전화를 먼저 드리는 게 맞고요. 또 가해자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지만 이 부분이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원장님과도 한번 상의를 해보셔야 되고, 또 선생님께서 자리를 잠깐 비우실 때 그렇게 무는 친구가 있을 경우에는 데리고 다니셔야 돼요. 어, 선생님이 보지 않는 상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쳤을 때 선생님이 그 책임을 오로지 다 지게 되시니까 어, 꼭 데리고 다니시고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다쳤을 때 말씀하실 때는 그 상황을 엄마가 눈에서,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릴 정도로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고, 어, 어머니 다쳤어요. 이 말부터 하지 않도록. 왜냐면 어머니 우리 아이가 다쳤어요 라면 어머니는 이제 거기에 몰두되어서 다른 설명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설명을 어, 어머니 시간 되시나요? 하고 이제 아이의 어, 어떤 활동을 이렇게 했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아이가 다치게 됐는지 그런 과정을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아이가 다치는 날짜가 금요일이에요. 그러면 어머님들이 월요일에 와서 더 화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아이가 금요일에 다쳤어요. 그리고 나서 토요일, 일요일 날 어머님이 정말 그 아이를 케어하느라고, 특히 예를 들어 이제 물렸던 자국이 다음날 염증 반응까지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열도 나고 염증 수치도 생기면서 아이가 정말 힘들어할 수도 있고, 또는 아이가 그 물린 자국이 너무 화끈거려서 저녁에 잠을 설치는 경우도 있거나, 아니면 또 자다가 그 트라우마가 생겨서 놀래서 이렇게 울다가 새벽에 몇 시간 못 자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어, 그때만 전화를 하시고 토요일, 일요일 잘 지냈겠지 하고 월요일에 딱 만났는데 어머니께서 화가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 어린이집에 다쳤는데 엄마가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는지, 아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지 그 부분을 정말 화를 내시거든요. 어, 금요일에는 어, 선생님 괜찮아요 라고 했다가 토요일, 일요일 지나고 월요일에 화를 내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 꼭 금요일에 아이가 다쳤다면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도 전화를 한 번쯤 드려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면 좋겠어요. 구십 년대생 이 어머니, 피해자 어머니께서는 내 아이가 세 번이나 물려서 난 도저히 그 애랑 못 다니겠다. 어, 몇 년 전만 같으면 어머님들께서 나는 못 다니겠다, 내가 그만두겠다 하시는데 요즘 어머님들은 그러지 않으세요. 나는 이 원이 너무 좋다. 선생님도 너무 좋다. 난 여기를 계속 다니고 싶다. 그러니 그 아이를 그만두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구십 년대 어머님들이 이렇게 솔직하고 음, 당하고 사는 걸 정말 싫어해서 그 순간에는 욱 하시지만 또 그 어머니의 마음을, 피해자 어머니 마음을 충분히 충분히 이해해드리고 공감해드리고 또 대처를, 어, 선생님이, 어, 자주 전화해서 어떠냐, 괜찮냐, 그리고 뭐 연고라도 사서 보내드리고 또 충분히 가해자 어머니랑도 이렇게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다. 이런 선생님이 사후 대처에 대해서 이렇게, 어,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이면 구십 년대생 어머님들은 선생님을 정말 더 신뢰하고, 어, 마음도 이렇게 평화, <laughs> 평화가 찾아오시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정말 더 친해져요. 어, 저는 구십 년대생 어머님들이 정말 좋거든요. 물론 화가 나실 때는 있지만 또 그랬다가 끈한 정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솔직하신 그 모습이 너무 좋아서 구십 년대생 엄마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음, 어, 말하다 보니까 <laughs> 어, 두서없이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어, 이렇게 구십 년대의 학부모의 생태계를 조금 더, 어, 아시면 선생님들도 대처가 원활하고, 어, 학부모의 신뢰도 좀 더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선생님들 반에 다치는 원아가 없고 일 년 내내 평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